하나의 벨칸토 성향을 가지고 있는 한 성악가 일렉 기타가 같이 함께 경합을 벌이고 있습니다. 나훈아 선생님의 처음에 테스형에서도 이런 일렉 기타가 나오느냐? Distortion이라고 하죠. 저, 어, 전자음이 더욱 깊이 들어간 기타 사운드가 좀 부각되게 만들어 놓은 원곡, 록이라든지 distortion이 걸린 기타 사운드에 적응이 안 되신 분들은 어, 조금 센데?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왜 그런데 이 distortion을 아주 강렬하게 넣었을까? 전기 기타 하면 전기잖아요. 전기, 그리고 전기하면 또 천둥, 번개, 뭐, 소크라테스란 이 테스 형한테 물어보는 게 저 하늘에 있는 높은 경지에 있는 누군가에게 탁 질문을 던지는 한 가왕, 네. 더 제왕적인 느낌의 벨칸토 창법의 천둥 소리와 같은 distortion이 걸린 기타 소리가 같이 경합을 해버리니까 더 그런 어떤 신계에 외치는 소리인 것 같은.